이에야스가 유정을 뜨거운 욕탕으로 안내했다. 욕탕에는 독사들이 득실거렸다. 쥐고 있던 염주를 유정이 탕에 던졌다. 그러자 탕소리가 났고 독사들에게 닿지 않았다. 뜨거운 욕탕 밑바닥에 두꺼운 유리판을 덮고 그 밑에 독사를 풀었기 때문이다. 유정은 탕에 들어가 유유히 목욕하였다. 다음 날 왜 조정에서는 철판으로 만든 배에 사명당을 태워 바다에 띄워놓으면 물에 빠져 죽을 것으로 생각했다. 그 당시는 아직 쇠로 배를 만드는 기술이 없을 때였다. 유정을 철판 배에 앉혀서 물 위로 밀쳐보냈는데 배는 순풍에 돛을 달고 동서남북으로 평지를 다니듯 왔다 갔다 하였다. 무쇠말을 벌겋게 달군 후 유정에게 타라고 요구했다. 유정이 배운 도술로서는 이에 대한 방어책이 없었다. 철마 앞에 나가서서 스승 휴정이 있는 서북쪽 하늘을 향하여 두 번 머리 숙여 절하였다. 그러자 조선 쪽에서 검은 구름이 밀려오더니 뇌성벽력이 치며 폭우가 쏟아지고 세찬 바람이 불었다. 비가 계속 내리더니 왜국이 물에 잠기게 됐다. 집과 논밭이 떠내려가고 왜놈들이 무리로 죽었다. 아무리 기다려도 비는 그칠 줄 몰랐다. 마침내 이에야스는 항복했고 항복을 받아들이는 조건으로 다시는 조선을 침략하지 못하도록 일본인의 대를 끊기 위해 처녀의 인피 삼백 장과 남자아이 고환 서말을 매년 바치도록 명했다. 그러자 손이 발이 되도록 이에야스가 빌었다. 유정의 본래 의도가 살생이 아니었으므로 이에야스와 강화를 맺고 포로가 되어 끌려갔던 조선인 삼천오백 명을 데리고 이듬해 돌아왔다. 그때는 서산대사 청허가 입적한 이듬해였다. 유정은 묘향산에 들어가서 스승의 영탑에 절하고 그 유고를 류점사에 모셔 부도탑을 세운 뒤 가야산 해인사로 들어갔다. 입적하기 전에 영주 부석사의 지팡이를 꽂으면서 지팡이가 살아있는 한 자기도 살아있을 것이라고 했다. 부석사에는 그 지팡이가 지금도 살아있다고 한다. 해인사 홍제암에 머물다가 법납 오십 세, 세수 육십칠 세에 유정은 입적하였다.